안녕하십니까. 어, 웅지세무대학 설립자 송상엽 회계사입니다. 우리 웅지세무대학에 관심 있는 어, 학부모님들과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위해서 웅지세무대학의 교육과정과 교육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어, 잠깐 먼저 우리 학교부터 소개를 드리면 이천사 년에 경기도 파주시에 설립된 입학정원 사백십구 명의 삼 년제 소규모 전문대학입니다. 우리 일반 대학들은 어, 연구중심 대학이 대부분인데 우리 대학은 특이하게 에, 강의 중심 대학으로 해서 어, 회계사, 세무사, 세무직 공무원 시험 합격을 목표로 설립이 됐습니다. 국내 유일의 회계세무 특성화 대학인데 이 비록 전문대학이지만 지금, 지금까지 거둔 성과를 내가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 매년 세무사 일 차 시험에 백 명 이상의 합격생을 배출을 했고, 이거는 뭐 사 년제 포함한 국내 대학 전체 일 등에서 이 등 매년 일, 이 등을 지금 다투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회계사 세무사 시험에 최연소 합격생을 가장 많이 배출을 했습니다. 또 세무직 공무원 시험에는 단일 대학으로는 최다 합격생을 배출을 했는데, 이 웅지세무대학이 이와 같은 성과를 내게 된 배경은 지금부터 설명하는 이 교육 과정과 이 교육 방법에 있기 때문에 네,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하는데, 먼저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이 영어에다가 온통, 어, 포커스를 맞춰서 어, 커리큘럼이 짜져 있어요. 이게 에, 회계 원리가 물론 뭐 기본이 되는 거긴 하지만은 우리 세무대학에 들어온 친구들 대부분이 수능 등급이 삼, 사 등급 정도밖에 안 돼. 그러니까 공부로서 뭘 해보겠다 하는 친구들은 아닌데, 이런 친구들을 데리고 회계사 세무사 시험을 합격시키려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내가 회계세법은 어떻게 열심히 해서 우리를 실력 차이를 극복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 영어만큼은 어떻게 힘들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하여튼 영어를 집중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끔 커리큘럼 자체가 좀 느슨해요. 회계원리 정도만 공부를 하고 나머지는 영어 시, 이, 공부에 투입을 해라. 그래서 가능한 한 일 학년 일 학기 때 토익 칠백 점을 넘길 수 있도록. 그 다음 이제 일 학년 이 학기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회계세법을 공부를 하는데, 이때 어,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는 기본 강좌예요. 어, 요, 요 일 년이, 요 일 년 동안이 어찌 보면 가장, 어, 중요한 시기다 하는 얘기고, 이때 우리 어, 일 학년, 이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때는 오전에 예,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해서 월화의 회계학, 월화수에 목금의 세법 이렇게. 그다음에 매주 토요일 날 오전에 수시고사를 봐요. 응? 자, 이 과정이 끝나면은 이제 일 차 시험 대비로 해서 지금, 어, 커리큘럼 짜져 있는데, 회계사 시험은 이월 말에 시험이 있고 세무사 시험은 사월 말이나 오월 말 정도에 시험이 있기 때문에 이 학년 이 학기 때에 일 차 시험 대비를 하는데, 이거는 뭐 매일 시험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응? 똑같이 또 토요일 날 수시고, 수시고사고, 이때는 회계세법 외에 다른 과목도 해야 되니까 다른 과목은 뭐 목금이나 또는 뭐 오후 시간대 해서 계속 반복해서 공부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거고, 삼 학년 일 학기 되면은 이제 이 차 시험 대비로 해서 또, 어, 커리큘럼이 짜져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전, 오전은 기본 강좌, 오후는 일 차 대비, 이 차 대비 강좌로 해서 돼 있고, 삼 학년 이 학기 되면은 이제 나머지 교양 과목들 위주로 공부할 수 있게끔 했는데, 이런 식의 예, 교육 과정을 소화하려면 여러분들이 이 기숙사 생활을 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이거를 소화할 수가 없어요. 이게 추-, 여러분들이 뭐, 어, 출퇴근을 한다, 어? 일반 집에서 왔다 갔다 한다 그러면 여기에 시간이 다 뺏기는 거예요. 이게 이동 시간에. 그래서 지금 우리 학교는 전원 기숙사 생활을 원칙으로 해서 이렇게 공부를 하게끔 해놓은 거니까 그 여러분들 참고를 하고요. 그 다음 이제 이 가르칠 때 일단 제가 직접 강의를, 어, 했고 앞으로도 지금 할 생각이에요. 예? 그 다음에 강의 방법이 과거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음, 포맷인데 플립 러닝이라고, 지금 제가 거기 기본 강좌 자체에 이런 내용들을 전부 다 미리 동영상 강의로 해서, 어, 드림패스라고 하는 우리 학교에 이 동영상 강의가 탑재되어 있는 사이트인데, 요거를, 어, 여기다가 지금 제 강의를 전부 다, 다 수록을 해놔서 일단 학생들은 미리 예복습이 가능하게끔, 그래서 이론 강의는 전부 다 이 드림패스에서 예습을 하고 오도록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별도로 이론 강의는 하질 않고, 이제 수업 시간에는 뭐냐, 지금 오전 강의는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오후 강의는 한 시부터 두 시까지인데, 하여튼 오자마자 한 시간 동안은 무조건, 어, 모의고사를 보는데, 이게 지금 주관식으로 돼 있고 전부 다 기출문제예요. 이게 회계사, 세무사 시험 문제 중에 가장 난이도가 어렵다고 하는 문제만 뽑아서 그렇게 해서 답안지를 제출하게끔 하고, 나머지 시간 두 시간은 문제풀이를 나랑 같이 하는데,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출석 체크지를 나눠주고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내가 칠판에 푸는 내용을 전부 다 기재를 해야 돼. 그렇게 해서 이 출석 체크지까지 제출을 해야 이제 출석으로 인정이 되는 그런 형태고, 어, 요게 이제 이렇게 되면 이 내용들이 그럼 굉장히 뭐 어렵지 않냐? 아니, 여기 드림패스에 있는 거 숫자만 바꿔서 그대로 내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할 적에 어이구 저거 어떻게 따라가냐? 아니야. 숫자만 바꿔서 반복시키는 거예요. 음. 그 다음 다시 수수, 어, 토요일 날 오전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수시고사를 치는데, 이때는 주관식 이십 문제로 해서 또 시험을 봐. 똑같은 형태로. 응? 그럼 지금 이거 좀 주중, 주중에 우리 공부했던 그냥 또 반복하는 거예요. 예. 거기다가 다음 수업 시간 전까지 복습과제물이라고 하는데, 이 수시고사 문제풀이 자체, 예, 여러분들 별도, 어, 리포트 용지에 잘 써서 제출을 해야만이 실제 시험 본 걸로 해서 성적이 인정이 돼요. 내가 왜 이걸 연습을 시키냐면, 여러분들이 이 컴퓨터 자판에만 익숙하지 이 글씨 쓰는 게 굉장히 서툴러 요새 학생들이. 그래서 그걸 연습시켜, 글씨 연습시키고, 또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 대부분 풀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이렇게 연습을 하지 않으면 이 차 시험에서 완전히 이 헤매버리니까 그, 그걸 대비해서 이렇게 연습을 시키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서 이론 강의 때 한번 보고, 또 본인이 한번 풀고, 나랑 한번 풀고, 또 본인이 풀고, 다시 또 응? 복습과제물 제출하면 최소한 같은 문제를 다섯 번 이상 풀게 되니까, 여러분들 이 과정이 끝나면은 여러분들은 거의 합격권에 에, 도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 돼요. 응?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이 아마 제대로 따라온 친구들은 다 회계세법은 뭐 큰 문제 없이 다 원하는 점수를 다 막, 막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저런, 어, 성과가 나왔다 이렇게 제가 자신을 하는데, 자, 그러면 더 구체적으로 왜 웅지세무대학을 선택하는 게 좋냐? 내가 일반 대학하고 비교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먼저 일반 대학의 장점은 이 학교라는 거는 학점으로 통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일류대학 같으면은 이 졸업장 이력이 좋잖아요. 뭐 무슨 뭐 서울대학이다, 연세대학이다, 뭐 고려대학이다 이렇게. 응. 근데 이제 단점이 뭐냐? 시험 공부와 전혀 관련이 없는 커리큘럼이에요. 이 지금 가르치는 교수들이 대부분 자기가 전공으로 한 내용만 가르치려고 그러지, 회계사, 세무사 시험 과목을 염두에 두고 커리큘럼을 짜고 가르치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대부분 학생들이 다 휴학을 해서 최소한 뭐 일, 이 년 정도는 학원에 가서 공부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럼 이제 학원은 그러면 어떤 장단점이 있느냐? 일단 장점은 시험 공부와 직접 관련된 커리큘럼이고, 또 우리 강의를 한 데 있어서 이 회계사 세무사들이 강의를 아주 잘해. 이게 예, 아주 그 강의 기법을 연구를 하고 경쟁이 치열하다 보니까, 응? 이 강의 퀄리티가 일반 대학의 교수들보다 훨씬 더 뛰어나다 해야 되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통제가. 응? 뭐 누가 학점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지? 여러분들 중에 그동안에 뭐 중고등학교 공부를 해서 다 알겠지만은 이 통제가 안 되는 게 가장 문제라. 응? 최근에 또 온라인 강의가 대세이기 때문에 온라인은 더 통제가 안 돼. 예. 그런데 우리 대학은 이런 이 일반 대학과 학원의 장점을 어, 정확하게 예, 취합을 한, 응? 그래서 시험 공부와 직접 관련된 교육 과정이고 학점으로 통제를 하기 때문에 어, 이때는 일종의 기숙사관학교다, 응? 공인된 기숙사관학교다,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어. 그래서 뭐 내 생각은 하여튼 우리 학교에 오면 학원의 요 장점을 그대로 취합을 하면서 학점으로 이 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통제가 가능한 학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응? 응. 그 다음 또 하나는 일차 시험을 회계사 세무사 일차 시험을 합격하면 일류대학에 그냥 편입을 할 수 있어요. 물론 뭐 이, 삼 학년으로 편입이 가능하죠. 예, 연세대학교, 고려대학교부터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일반 대학으로 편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참, 어, 참고를 하고, 우리 대학도 지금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 년제로 지금 바꾸려고 지금 시도를 하고 있는데 뭐 내 마음대로 확 되는 건 아니니까 하여튼 뭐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사 년 대학으로 바꿔서 이렇게 되면은 이런 커리큘럼으로 공부를 시키면 뭐 명문대학으로 금방 발돋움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되는데, 근데 이제 우리 학교에 문제점이 있어요. 어떤 문제냐? 재정지원 제한대학, 다른 말로 이게 부실대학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지금 선정이 됐어요. 대학 평가에서. 자, 이 교육부가 지금 왜 이 대학 평가를 하게 됐냐면은 이 국고 보조금을 지급을 하-, 대학에 지급을 하는데 부실대학에 지급하는 거를 막기 위해서 대학 평가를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런 논리라면 여러분들 국고보조금을 원하지 않은 대학은 평가 대상에서 당연히 제외해야 되죠. 우리 웅지세무대학은 설립한 이후에 한 번도 국고보조금 받은 적도 없고 받을 생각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교육부를 찾아가서 나 이게 국고보조금 받을 생각이 없으니까 평가 대상에서 빼달라 수차례 얘기했는데도 너희들 대학만 빼주게 되면 특혜 시비가 일어난다 해서 안 빼줬어.
그 다음에 또 이 문제가 평가를 하는데 이 취업률 가지고 평가를 해요. 우리 대학은 취업하기 위해서 온 게 아니잖아요. 회계사나 세무사, 세무직 공무원 시험 합격하려고 왔지 취업하려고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취업률이 낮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일률적으로 대학의 특성을 고려하지 않고 이렇게 평가를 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재정지원 제한대학이다. 내가 언제 돈 달라고 그랬어? 이런 식으로 평가를 한다고 말이에요. 예? 거기다가 또 문제가 뭐냐. 학교가 문제가 있으면은 그 대학에다만 제재를 해야 돼요. 학생들한테 국가장학금을 지급하지 않고 학자금 대출을 제한하고 이런 짓을 하게 되면 이거는 교육부가 어린 학생들 대상으로 해서는 안 될 짓이에요. 우리나라 헌법에도 말이에요. 연좌제는 금지돼 있어요. 여러분들 연좌제가 뭐냐면 옛날에 박정희 정권 때 유신 때 우리가 대학생들이 데모를 하나 하잖아. 그러면은 그 사돈대 팔촌까지 괴롭히는 거예요. 응? 그게 그게 잘못한 학생이 있으면은 그 데모한 학생이면 그 학생에 대해서만 제재를 해야, 해야 되는데 그때 유신 때 그 사돈대 팔촌까지 피곤하게 했단 말이야. 그래서 헌법에서 지금 나중에 이거는 문제가 있다 해서 이걸 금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교육부가 이런 짓을 하고 있어. 이 대학에 대해서 문제가 있으면은 대학에 대해서만 보조금 안 주면 되지. 왜 애꿎은 학생들한테까지 이렇게 피곤하게 하는지 나 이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예? 이 정책을 만든 친구는 나중에 아주 크게 벌받을 거야. 어? 이게 세상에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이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에요, 이런 게. 응? 어찌됐건 이거는 우리 대학이 갖고 있는 핸디캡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을 선택을 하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런 불이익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걸 내가 말씀을 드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이 우리 대학을 선택을 하게 되면 하여튼 내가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이 자리에 빌어서 하여튼 분명하게 약속을 드릴 테니까 우리 학부모님들이나 수험생 여러분들이 나를 믿고 우리 학교를 선택해 주시면 아마 후회 없는 선택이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짧게나마 웅지세무대학 입학 설명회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대학 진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